기막힌 조정석 안 밀리는 김선호 투깝스 종합. 서울 연합뉴스 윤고은 기자. 선배의 연기는 기가 막히고 후배의 연기는 예상을 뛰어넘는다. 조정석 38과 김선호 32가 MBC TV 월화극 투깝스에서 찰떡호흡을 보여주고 있다. 어떤 역이든 멋지게 소화해내는 조정석은 이번에 1인 2역이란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마치 교과서처럼 보여주고 있다. 그런 그에게 당연히 묻힐 것이라 여겨졌던 김선호는 두 발로 굳건히 버티고 서서 선배와 앙상블을 빚어내고 있다. 기가 막힌 조정석. 조정석은 전혀 결이 다른 1인 2역을 능수능란하게 오간다. 두 개의 캐릭터를 이어붙이는 솜씨가 천이무봉이다. 기가 막힌다. 각종 무술 20단에 정의감과 정열로 똘똘 뭉친 자동탁 형사와 물주먹에 입만 살아있는 느물느물한 사기꾼 공수창이 빙의된 자동탁. 이 두 캐릭터를 연기하는 조정석을 보고 있으면 감탄이 절로 나온다. 더구나 영화도 아닌 생방송 드라마 현장에서 이 같은 연기를 펼친다는 것이 압권이다. 정신없이 돌아가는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는 한 가지 캐릭터도 집중해서 제대로 소화하기 어려운데 조정석은 한 회에도 수시로 1인 2역을 펼치며 드라마를 요리한다. 게다가 분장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다. 같은 분장 그대로인 상태에서 오로지 눈빛과 표정, 말투와 행동만으로 자동탁과 공수창이 빙의된 자동탁을 뚜렷하게 표현해내니 매순간 빼어난 연기력이 뚝뚝 묻어난다.
그는 김선호가 연기하는 공수창을 세밀히 관찰했다가 공수창이 빙의된 자동탁을 마치 김선호처럼 연기해낸다. 분장의 도움은 받지 않지만 조정석의 1인 2역 전환 시점을 알리는 효과음은 있다. 이 효과음과 함께 조정석의 눈빛이 진지 모드에서 유쾌발랄 모드로 바뀌는 게 이 드라마의 주요 포인트다. 효과음은 마치 Let's party, let's party라고 외치는 듯 흥을 돋운다. 투깝스의 음악감독은 공수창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 밝은 남성 보이스를 생각했고 그렇게 해서 찾은 게 Spanish Latin voice 샘플이었다며 빙의가 됐음을 음악으로도 알려줄 수 있어서 재미가 있다고 생각했다고 전했다. 안 밀리는 김선호. 지난해 KBS ETV 김 과장과 최강 배달꾼을 통해 얼굴을 알린 김선호는 투깝스를 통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다. 조정석과 한조로 묶여 주거니 받거니 연기를 펼쳐야 하는 인물을 기대 이상으로 잘 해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를 통해 김선호는 준비된 신인이었음을 증명하며 방송가의 주목을 받고 있다. 김선호는 촉새 같고 얄미운 공수창을 맡아 자동탁을 약 올리기도 하고 때태우게 하기도 하면서 극을 이완하고 있다. 조정석의 멋진 연기에 가려 이렇다 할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할 위험이 컸지만 김선호는 자신에게 온 기회를 두 손으로 꽉 부여잡고 조정석과 대등하게 버디 연기를 펼치고 있다. 실제로 제작진도 김선호의 기대 이상의 활약에 깜짝 놀랐다. 김선호의 매니저 이상엽 SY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사흘 당연히 조정석에 밀릴 것이라 생각했던 김선호가 너무 잘해주고 있다며 칭찬을 받고 있다고 전했다. 스토리 매끄럽지 못하고 여주인공 연기력 논란. 그러나 투깝스는 두 배우의 조화로운 연기에도 불구하고 완성도에서 많은 아쉬움을 준다.
무엇보다 스토리와 편집이 툭툭 끊어져 전체적으로 엉성한 느낌을 안겨준다. 16년 전 발생한 사건에서 가지를 친 여러 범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자동탁과 공수창이 운명적으로 공조를 해야 하는 설정은 발랄하고 재치있다. 하지만 드라마는 그러한 출발점에서 앞으로 나아가는데 매걸음 부자연스럽다. 상황과 설정이 난데없이 바뀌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고 앞장면과 뒷장면의 연결이 매끄럽지 못한 경우가 많다. 조정석은 1인 2역을 부지런히 오가는데 화면과 내용이 그에 미치지 못한다. 또한 여주인공 혜리의 연기력이 논란을 부른다. 응답하라 1988이 만들어낸 이 신데렐라는 밤 12시 종이 땡하고 쳐버렸는지 그 이후 연기가 부실하다. 응답하라 1988의 덕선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기본적인 발성에서 한계를 노출하고 있다. 그 결과 투깝스는 6%대의 시청률에 머물고 있다. 프리티, 네트, YNA.